더, 더. 그렇습니다. 이리 오시게. 자, 요즘 인터넷에 보면은 바닥에 채비 정리를 할 때 물속에서 봉돌이 먼저 닿느냐 바늘이 먼저 닿느냐 하는 거 가지고 그 논쟁하는 게 있습니다. 자, 봉돌과 떡밥이 달린 바늘, 이것이 물속에 들어간다면은 분명히 비중이 큰 봉돌이 먼저 깔아앉죠. 그건 당연한 얘기죠. 채비를 던지면 찌가 붙잡는 힘이 가해지기 전에는 봉돌이 깔아앉으면서 바늘이 뒤따라서 내려갑니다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수면에 누워있던 찌가 벌떡 일어서죠. 바로 그때에 봉돌이 쭉 내려가다가 찌 이 부력에 의해서 딱 잡힙니다. 그러고 나서 우리 눈으로 보면은 찌가 서서히 가라앉죠. 이때 뒤따라 끌려가던 바늘이 찌 봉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리고 찌가 서서히 잠기는 속도에 맞춰서 이때는 봉돌 밑에 바늘이 있으면서 그대로 내려가서 땅에 바늘이 먼저 닿고 그 다음에 봉돌이 닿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 떡밥을 크게 달면 더 무거워지는데, 그럴 경우도 찌가 일어서기 전에는 봉돌이 먼저 내려가느냐, 떡밥을 크게 달아도 비중이 큰 봉돌이 아래에 있고 떡밥이 따라 내려갑니다. 그러면 무거운 찌 맞춤을 하면은 봉돌이 엄청 무거우니까 찌를 끌고 내려가면서 그 바닥까지 아예 봉돌이 무거우니까 먼저 닿지 않겠느냐. 그런데 실제 수중 촬영하면서 실험을 해보면은 무거운 찌 맞춤을 해도 봉돌이 끌고 내려가다가 찌가 일어서서 딱 붙잡는 순간에 역전이 돼서 바늘이 밑으로 가고 마지막 탈 때는 바늘이 먼저 닿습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